자, 회전교차로 살짝 넘어서 올림픽대로 맨 끝지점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회전교차로 160m 남았다고 나와 있죠? 회전교차로를 진입할 때는 좌측 깜빡이를 켜고 진입하는 게 맞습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회전하는 차량이 없다면 진입을 하고요. 전방 잘 살피면서, 자, 브레이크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거 봤죠? 앞에 차가 가까우니까. 그리고 회전교차로를 나갈 때는 우측 깜빡이를 켜고 나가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요. 앞차와 적당한 거리 벌리기 위해 가속 페달을 조금만 눌렀어요. 그리고 지금은 조금 더 깊게 누르고 있고요. 또 살짝 누르면서 적당한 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왜? 합류할 때 속도를 내기 위해, 올림픽대로로 합류할 때 내 차량의 속도를 올리기 위해 거리를 조금 벌려준 거예요. 그리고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 여기 검은 차 지나가고 나면 그 뒤에 검은 차 오기 전에 부드럽게 합류하면서 앞에 차만 신경 쓰시면 돼요. 가속 페달 계속 누르고 있죠. 하지만 누르고 있는 게 계속 더 깊게 더 많이 누르는 게 아니라 적당한 힘으로 딱 누른 다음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거기서 1mm 더 누르냐 1mm 덜 누르냐, 이거에 따라서 내 차의 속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자, 400m 앞에서 우측으로 빠진다고 되어 있어요. 400m 행주대교 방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가속 페달 눌렀다가 조금만 눌렀다가, 완전히 다 뗀 게 아니에요. 조금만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눌렀다가 또 조금만 눌렀다가, 아시죠? 다 떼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다 떼고, 왜 전방에 코너길이니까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를 만들기 위해 적당히 탄력주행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를 살짝 만들고 다시 가속 페달로 발을 옮겨서 가속 페달을 살짝 눌러주고 있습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 어때요? 화물차 너무 느리죠? 그럼 부드럽게 한 차로 한 차로 더 들어갈 거예요. 여기 은색차 지나가고 나면 뒤에 택시 오기 전에 좌측 깜빡이 켜고 부드럽게 내 차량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전방만 신경 쓰시면 돼요. 가속 페달 어때요? 계속 누르고 있죠? 브레이크가 아니고 가속 페달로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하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아닙니다. 가속 페달 조금 더 깊게, 조금 더 깊게, 조금 더 깊게, 살짝만 빼고 또 살짝 빼고 완전히 다 떼고, 완전히 다 떼고 굴러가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다 떼고, 그죠? 계속 굴러가요. 그리고 앞차가 조금이라도 멀어지면 다시 살짝 눌러주는 거죠. 다시 살짝 더, 다시 살짝 더. 자, 1.1km 전방에서 고가도로 진입이라고 나왔어요. 고가도로 모양 기억하고 계셔야지 됩니다.
1, 2차로가 고가도로 진입이에요. 자, 고가도로 진입했습니다. 자, 코너링 핸들링 깔끔하게 돌려주고, 자, 5.2km 전방에서 우측 방향, 전방 코너링, 코너링이 가능한 속도. 지금 현재 속도가 가능하다 그러면 굳이 브레이크 밟을 필요 없습니다. 가속 페달 살짝, 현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 가속 페달을 살짝 누르면서 코너를 돌아 나가시면 돼요. 자, 우측에 합류되는 차 지금부터 신경 쓰고 계셔야지 돼요. 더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우측 후방도 한번 슬쩍 체크. 4.6km 전방에서 우측 방향으로 빠졌다가 1.3km 전방에서 다시 좌측 방향으로 빠지는 거예요. 우측으로 빠졌다가 좌측으로 빠질 겁니다. 자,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 유심히 봐주셔야지 돼요. 오늘 영상의 키포인트입니다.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 어떻게 나눠 밟고 앞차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차량의 속도가 떨어지는지 올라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봐주시면 돼요. 살짝 가속 페달 눌렀다가 또 살짝 뗐어요. 앞차가 멀지 않으니까 또 가속 페달 살짝 꾸준히 누르고 있는 겁니다. 1mm, 또 1mm 더, 또 1mm 더, 이렇게 단계적으로 눌러가는 거예요. 또 1mm 더, 1mm 더, 또 1mm 더, 1mm 더, 1mm 더 하면서 속도를 점점 올려나가는 거죠. 점점 더 깊게 쭉 누르는 게 아니라 1mm, 1mm, 1mm 눌러가면서 내 차량의 속도를 적당히 서서히 올려나가는 거예요. 적당한 속도가 될 때까지. 그리고 나서는 더 이상 누르지 않고 밟고 있는 가속 페달을 유지하고 있는 거죠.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우측에 합류되는 차들 신경 쓰고 가속 페달 살짝 2mm만 뗐어요. 깜빡이 킨 차 계속 체크. 다시 가속 페달 1mm 더, 1mm 더 눌러주고, 여기서 1mm 더 계속 누르고 있죠. 또 1mm 더. 앞차 텐션 맞춰주고 80km 단속 구간. 다시 가속 페달 뗐어요. 앞차가 가까워졌기 때문에 탄력 주행을 살짝 해주는 거죠. 그리고 바로 다시 가속 페달을 눌러 앞차를 따라가는 거예요. 탄력 주행하는 사이에 안전거리는 벌어졌기 때문에 다시 가속 페달을 눌러주는 게 맞습니다. 자, 우측에 합류되는 하얀색 차 신경 쓰고, 이 차 신경 쓰고, 자, 700m 앞에서 우측으로 빠진대요. 그러면 이 검은색 차량 앞으로 들어가 볼게요. 가속 페달 쭉 누르고 탄력 주행하면서 우측 깜빡이, 차량 멀어지는 거 확인되죠? 그럼 전방 차량만 신경 쓰면서 들어가시면 돼요. 브레이크가 아닙니다. 가속 페달이에요. 자, 300m 앞에서 우측으로 빠진답니다. 분홍색 유도선 따라가시면 돼요. 우측으로 부드럽게.
전방 차량 느려졌죠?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준비. 밟지 않았어요. 그죠? 탄력주행, 계속 탄력주행. 다시 가속 페달 살짝 떼고, 이제는 브레이크 살짝 쑥 들어간 다음에 다시 떼고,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만. 지금 제가 있는 차로는 우회전 전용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좌측으로 한 칸만 슬쩍. 우회전 전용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우측으로 들어가도 되지만 후방에 있는 차량들 확인하고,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오는 차량 없을 때 가속 페달 살짝 누르면서 들어가시면 돼요. 전방 차량 신경 쓰면서 브레이크. 브레이크는 짧고 간결하게, 그리고 다시 가속 페달 준비. 어렵지 않죠? 신호 여러 번 확인해주고, 자, 우측에 합류하려고 대기 중인 버스 신경 쓰고 좌측으로 한 차로만. 신호 계속 체크해 주셔야지 돼요. 가속 페달, 우측, 좌측 한번 슬쩍. 자, 전방에서 좌회전 할 건데 1, 2차로가 다 좌회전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이런 부분 신경 쓰셔야지 되는 거예요. 신호 들어왔어요. 바닥에 유도선이 없다면 살짝 넓게 두는 게 좋아요. 조금 더 앞으로 갔다가 핸들링해서 두 번째 차로로 이렇게 깔끔하게. 자, 우측 깜빡이 켜고 흰색 차 오기 전에 부드럽게 한 차로. 왜? 고가도로 우측 옆길을 이용해야 되니까. 자, 탄력이 점점 붙으니까 브레이크 살짝 쑥 눌렀다가 그 누른 상태 유지. 내 차량의 속도 떨어지는 거 보이죠? 우회전 전용 신호등이 별도로 없죠? 그래도 빨간불이기 때문에 전방 신호가 일시정지했다가 확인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일시정지했다가 보행자 유무 확인하고 지나가는 겁니다. 좌측 한번 슬쩍 보고 우회전 하면서 맨 끝 차로로 들어왔다가 좌측 깜빡이 켜고 전방 차량과 후방 차량 확인하면서 한 차로, 이 차 계속 체크해주고, 그리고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차로 더 들어가면서 전방 차량 확인. 자, 전방은 좌측 지하차도를 이용하라고 표시가 나온 거예요. 2.3km 앞에서 이 모양 기억하고 계셔야지 됩니다. 자, 전방에 있는 차량도 한번 쓱 체크, 바닥에 있는 화살표 한번 쓱 체크, 브레이크를 밟을지 가속 페달을 밟을지는 전방 차량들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예요. 현재 내 속도가 아니라 전방 차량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내가 브레이크를 계속 유지할 건지 가속 페달을 유지할 건지 정해지는 겁니다.
전방에 있는 흰색 차량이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탄력주행, 탄력주행. 점점 가까워지죠? 그럼 브레이크 살짝. 자, 우측으로 한 차로 들어갈게요. 브레이크 정말 짧고 간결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계속 3차로로 주행. 자, 우측에 합류되는 오토바이 지금부터 체크. 차라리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 자, 전방에서 지하차도 진입할 거니까 저는 1차로로 주행을 할게요. 자, 900m 앞에서 지하차도 진입. 그리고 난 다음 2.7km 전방에서 좌회전이에요. 계속 굴러가요. 그리고 또 가속 페달 살짝, 또 탄력주행. 내리막이니까 앞차와의 거리도 충분하고 내가 유난히 느리지도 않고, 그럼 탄력주행 하셔도 돼요. 근데 앞차가 점점 멀어지는데 탄력주행 하는 건 아닙니다. 다시 가속 페달. 언덕이니까 전방 차량에 집중하고 브레이크가 아닌 가속 페달로 컨트롤하는 거예요. 자, 차로 변경하는 차, 전방에도 차로 변경하는 차 계속 체크. 깜빡이 킨 차 체크. 자, 전방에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그럼 브레이크 밟아야 되겠죠? 우측에 차로 변경하는 차 신경 쓰면서 브레이크는 짧고 간결하게. 신호 체크, 브레이크에서 발 먼저 떼고 앞차가 멀어지는 거 확인하면서 가속 페달. 바로 가속 페달 아닙니다. 그죠? 그리고 1mm, 1mm, 1mm 더 눌러가면서 앞차를 다시 따라가고 적당한 안전거리를 만드는 거예요. 자, 1.8km 전방에서 좌회전이에요. 1.7km 전방. 브레이크, 다시 가속 페달, 또 브레이크, 또 가속 페달. 아, 전방 공사 중. 우측 깜빡이 켜고 후방 확인하고 바로 전방 확인하면서 전방 미리미리 보고 계셔야지 돼요. 멀리까지. 다시 좌측 깜빡이 켜고 첫 번째 차로로 가속 페달 컨트롤 잘해주고 코너링에서도 가속 페달, 브레이크 아닙니다. 전방 신호 지금부터 체크. 직진 신호 들어와 있죠? 부드럽게 바닥 직진 화살표, 직진 가능한 구간. 브레이크가 아니에요. 우측 차들 신경 쓰고, 이거는 좌회전 신호가 끝난다는 신호 알고 계시죠? 자, 브레이크 안 밟았는데 어때요? 속도가 40까지 떨어졌어요. 탄력주행만으로. 적당한 거리에서부터 탄력주행으로 주행을 하니까 속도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급격하게 쓸 때는 브레이크 깔끔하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가속 페달로 발을 옮겨 다시 가속해서 나갈 준비를 하는 거죠. 왜? 속도는 이미 떨어졌으니까. 자, 우측에 화물차 체크하면서 우측에 화물차. 전방에 차량 실수하는 거 맞죠?
자, 신호 확인하면서 가속 페달 쭉 뗐다가 우측 차량 체크. 우측에 있는 차량 계속 체크. 탄력 주행 하면서 점점 가까워지면 브레이크 깔끔하게 한 방에. 그리고 밟았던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멈추려고 했는데 다시 출발. 그럼 발은 다시 가속 페달로 살짝, 또 살짝 1mm, 2mm, 3mm 눌러주고 떼고 앞에 차 브레이크 살짝 다시 가속 페달. 누르지는 않았어요. 발만 옮겼어요. 왜? 가속 페달을 밟을 준비를 한 거죠. 우측 차를 신경 쓰면서 살짝 살짝 좀만 더, 좀만 더, 1mm 더, 1mm 더, 1mm 더, 좌측 깜빡이, 좌측 후방 한번 슬쩍 보면서 좌측으로 핸들링, 신호 한번 더 확인하고 바닥에 유도선 체크하고 유도선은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돈다라는 느낌.